사단은 마귀, 그 다음에 마귀의 왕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사단이라는 뜻은 뭐냐면 반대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반대자, 적이라는 뜻이, 적, 우리의 적, 적 반대자라는 뜻이 바로 사단이라는 뜻이에요. 마귀, 그거는 중상하는 자. 왜? 하나님께 고소하고 우리 자신에게 고소하는 자. 내가 마음속에 죄책감 들고 어떤 이상한 느낌이 들 때 있죠. 아, 나는 구원받지 못했나 보다 하는 이런 생각들. 그거는 마귀의 공격입니다. 예, 말씀이 있으면 그거는 착 아주 간단해요 그냥. 근데 말씀이 없으면 이거 모르니까, 야, 내가 기도를 그렇게 했는데 응답도 없고 말이야. 내 마음에 아무 감동이 없는데 이게 무슨 일이냐? 이런 공격을 받게 된다니까요. 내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신앙이 크다고 해서 사단이나 마귀의 공격이 없는 거 아니에요. 내 신앙이 크면 클수록 사단과 마귀의 공격이 커집니다. 커져요. 그것을 에베소서 6장에 보면 마귀의 화전이라고 해요. 불화살. 그래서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는 뜻은 뭐냐면 화전이 날아오잖아요. 시도 때도 없이 날아와요. 어? 금방 은혜 받고 돌아서면 뒤통수로 화전이 날아와요. 그러면 탁 돌려서 탁 막지. 투구로, 구원의 투구로. 예. 이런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는 뜻이 그거예요. 이 때문에 이 말씀이 철저하게 내 마음을 채워놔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사단은 성경의 악한 자라고 합니다. 악한 자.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은혜를 빼앗아가는 자. 예. 또 우리가 이제 이 사단의 속에, 그러면 사탄이 타락할 때 어떤 악의 기원이 뭐냐 이거예요. 왜 악한 생각이 들어와서 사탄이 타락했냐? 그런 생각에서 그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근본적인 악의 기원에 대해서는 성경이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왜 그런 악한 생각이 마귀 속에 들어갔느냐? 이거에 대해서는 성경이 그런 설명하는 대목이 없어요. 그러나 제가 반드시 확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가는 중에 하나님께서 계시를 주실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에게 주신 이 주어진 계시에만 만족하시면 됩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계시에만 만족하는 것. 더 이상 내가 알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의문점 가지지 마시고 내게 주시는 것만 만족하는 것이 자족하는 거예요. 나오잖아요, 여기. 6절에, 아까 6장 6절에 나오죠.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뭐라고요? 경건에 큰 이익이 되느니라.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족이에요. 믿음이라는 건 자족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것만으로도 만족하는 마음, 기뻐하는 마음. 그러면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한 원한 것보다 더 엄청난 걸 내게 주십니다. 그걸 하셔야 돼요. 그죠? 예. 자, 보셔요. 자, 이 사탄을 얘기할 때 빠지지 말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 나옵니다. 바울이 바울이 그 간질이 있어요. 뭐 안질, 간질 그러는데 말하자면 이런 거죠. 설교하다가 사도 아니에요. 주의 종 아니에요. 설교하다 갑자기 거품 물고 그럼 어떻게 돼요? 정말 이건 말도 안 되는. 그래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 그걸 반대하는 자들이 저거 주의 종 맞나? 아버지 설교하다가 왜 개거품 물고 넘어지냐? 그래서 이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제발 이건 좀 없애주십시오. 이거 하나님 영광 가리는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예수님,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해요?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네가 여러 계시를 많이 받았잖냐? 삼층천도 체험했잖냐? 그런데 너무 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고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 육체의 가시, 뭐라고요? 사단의 그 사자들을 주셨다. 아, 이거 엄청난 말씀 아니에요? 사단의 사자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도적으로 주신다니까요. 그것은 그냥 자족하세요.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제가 뇌출혈로 쓰러졌죠. 또 기흉으로 치료했죠. 몸에 고통이 있어요. 나 내게 가시예요, 이거는. 나를 교만치 못하게 위해서 하나님이 사단의 사자를 주신 거라고. 그건 내가 받아들여야 돼. 물러가라, 사단을 물러가라 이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러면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역사를 뭐라고요? 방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를 거스르는 거예요, 그거는.